단아하면서도 절제된 미, 직선과 곡선의 조화가 빚어내는 아름다움의 결정체인 한복. 우리나라의 전통 의상인 한복이 전 세계에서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 조상들이 입었던 일상 한복에서부터 궁중에서 입었던 전통 대례복까지 다양한 한복을 입은 외국인들이 수많은 관중들 앞에서 한복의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데요. 바로 독일에서 열린 대규모 코리아 페스티벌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열린 이 행사는 팬데믹 이후 열린 유럽 최대 규모의 코리아 페스티벌인데요. 한국관광공사 프랑크푸르트 지사와 주 프랑크푸르트 한국총영사관이 함께 주최한 이번 코리아 페스티벌은 지난 5월 14일과 15일 이틀간 독일 도이치방크 파크에서 열렸고, 독일은 물론 유럽 각국의 한류 팬들이 약 10만 명 이상 모여 한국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 그 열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이 코리아 페스티벌에서는 다양한 한류 관련 행사가 열렸는데요. K-팝 커버댄스 대회와 각종 한국 전통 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행사, 한국 관광 홍보, 한식과 한국 상품을 체험하고 구매할 수 있는 공간 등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알리는 행사들로 꾸며져 유럽의 한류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나라의 전통 의상인 한복 패션쇼가 단연 눈길을 끌었는데요. 한복에 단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5명의 한복 디자이너가 참여하였고, 전 세계의 모델들이 무대에 선 한복 패션쇼는 유럽의 한류 팬들이 연신 박수갈채를 쏟아낼 만큼 극찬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한복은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앞장서 한류를 이끌고 있는 K-팝 가수들이 너도나도 앞다퉈 한복 의상을 입고 공연을 하고 있는 것도 한복의 인기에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미국 MBC 방송국의 유명 토크쇼인 지미 팰런쇼에서 한복을 입고 무대에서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실제로 블랙핑크는 4명의 멤버 모두가 샤넬, 생로랑, 셀린, 버버리 등 명품 패션하우스를 대표하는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을 만큼 단순히 K-팝을 넘어 패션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블랙핑크가 지미 팰런쇼가 진행되는 내내 한복을 입고 등장해 춤을 춘 것인데요. 이를 두고 미국의 유명 패션 잡지 엘레에서는 4명의 소녀들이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에 현대적인 분위기를 가미해 개성 있는 스타일로 연출한 장면에 가장 큰 관심이 쏠렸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힘입어 블랙핑크가 입었던 의상을 제작한 디자이너의 온라인숍에서는 하루 몇천 명씩 해외 팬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현지 편집숍에서 대량 구매 주문도 밀려들어오는 등 그 인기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또한 블랙핑크의 개량 한복을 입은 해외 팬들의 커버댄스 영상이 물밀듯이 쏟아지고 유튜브에서 11억 뷰를 돌파한 How You Like That 뮤직비디오에서도 한복을 입은 장면이 등장해 전 세계 K-팝 팬들에게 한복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렸습니다.
또한 한류를 이끄는 BTS 역시 경복궁 근정전을 배경으로 한 아이돌 무대에서 고유의 멋을 살린 한복 정장을 착용해 세계에 또 한 번 한복의 아름다움을 알리기도 했죠. 또한 BTS의 멤버 슈가는 아티스트 D라는 이름으로 발매한 개인 믹스테이프 대취타 뮤직비디오에서 한복을 입고 나왔는데요. 한복뿐 아니라 곡에도 전통 국악 중 대취타를 활용하였고 뮤직비디오는 궁궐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취타는 왕이 행차할 때 쓰이는 행진곡으로 태평소와 나각, 나발 등 전통 악기로 연주되는 취주악인데요. 이 덕분에 한복은 물론 국악까지 관심을 갖게 된 전세계 K-팝 팬들 덕분에 국립국악원의 대취타 영상이 조회수 16만 회를 넘기는 등 한국의 전통 문화가 세계 곳곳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에이티즈, 오마이걸, 청하 등 다양한 가수들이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서면서 우리나라의 멋을 알리는 것에 앞장서고 있고 해외 젊은 층 사이에서 한복은 하나의 새로운 패션으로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한류 팬들은 한복의 무늬와 색깔이 아름답다, 나도 입어보고 싶다, 전통 의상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이 공존한다며 한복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범 내려온다 열풍을 일으켰던 엠비규어스 댄스 컴퍼니 멤버들이 한국관광공사의 필더리듬 시리즈에서도 한복을 새롭게 재해석한 옷을 입고 춤을 추는 등 세계는 지금 한국의 멋에 푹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전 세계 사람들의 한복 사랑은 비단 한류 팬들뿐만이 아닌데요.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 샤넬은 크루즈 컬렉션을 통해 한복을 재해석한 의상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2000년부터 시작된 샤넬 크루즈 컬렉션은 세계 주요 도시를 돌며 여행과 휴식을 컨셉으로 하는 패션쇼입니다. 파리, 뉴욕, 로스앤젤레스 등을 순회하기도 하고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와 두바이에 이어 서울이 개최 장소로 선정되었는데요. 크루즈 컬렉션은 패션쇼가 개최되는 국가에서 영감을 받은 문화 코드를 반영하는 패션쇼로도 유명합니다. 서울에서 열린 크루즈 컬렉션의 디자이너 칼 라거펠트는 샤넬을 상징하는 트위드 재킷과 스커트에 한국적인 색동 이너웨어를 매치하고 한복의 볼륨감을 살린 실루엣과 색동 저고리 및 조각보를 응용한 의상을 선보였는데요. 이 쇼의 선 모델들은 궁중에서 쓰던 가채와 떨잠을 변형한 헤어 장식까지 쓰는 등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복을 새롭게 재해석한 의상을 입고 당당하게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칼 라거펠트는 독일의 패션 디자이너이며 1982년부터 샤넬의 디자인 총괄직을 맡아 샤넬의 전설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지난 2019년 세상을 뜨기 전까지 20세기 후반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패션 디자이너 중 한 명으로 손꼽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칼 라거펠트는 생전 한국 대중문화에 대해 남다른 애착을 보였는데요. 특히 그는 한복에 대해 색동 컬러, 한국의 비율 분할법 등 동양 어떤 나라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한국만의 아름다움이 느껴졌습니다. 한 지역의 패션을 세계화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죠 라며 한복의 아름다움을 극찬하고 한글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글자라는 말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구찌는 한국에서만 파는 구찌 한정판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태원의 구찌 가옥을 열어 우리나라의 전통 한복인 색동 저고리를 연상하게 하는 스페셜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다채로운 한국 문화를 살리려 매장 이름을 가옥으로 지은 구찌는 한국의 집이 풍기는 고유한 환대 문화를 담아 한복의 아름다움을 살린 한국만의 제품을 선보였다고 밝혔는데요. 구찌 가옥에서 선보이는 스페셜 제품은 모두 한국 전통의 색동 색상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이런 한복의 인기는 단순한 한류의 전파가 아니라 그간 전 세계에 잘못 알려져 있던 우리나라의 문화를 바로잡을 수 있는 계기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한복이 이렇게 알려지기 전까지 해외, 특히 서양 사람들에게 동아시아의 전통 의상은 일본의 기모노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한복에 대해 알고 있던 외국인들도 한복을 코리아 기모노라는 잘못된 이름으로 인식하고 있기도 했고, 중국에서는 한복을 한푸라고 부르며 자신들의 의상이라고 주장하는 등 끊임없이 역사를 왜곡하는 주장을 펼쳐오기도 했습니다. 문화공정의 갈래 중 하나로 한복 공정을 펼치며 한복이 중국의 것 혹은 중국의 의복으로부터 기원했다고 주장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에서 개발한 게임 샤이닝 니키에서는 한복을 마치 중국의 전통 의상인 것처럼 표현해 국내에서 서비스가 중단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고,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 개회식에 한복 차림의 여성이 등장하며 한복을 자국 문화라고 공개적으로 알리려 하는 등 한국은 중국의 소수민족 중 하나이며 한국의 문화는 중국의 문화의 갈래, 한복은 중국 의상 중 하나라고 주장하는 만행을 서슴지 않고 벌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 알려진 한국의 전통 문화와 한복에 대해 올바르지 못한 인식을 가지고 있던 외국인들이 이제는 한복의 아름다움과 한국의 전통 문화에 대해 한국 고유의 것이라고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K-팝의 인기를 바탕으로 한 한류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면서 이제 외국인들 역시 한복은 한국의 전통 의상이며 절제되면서도 세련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는데요. 단아하면서도 절제된 아름다움, 곡선과 직선의 조화가 고급스러운 한복. 앞으로 한복뿐 아니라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전통 문화들이 더욱 더 전 세계로 널리 널리 그리고 올바르게 퍼져나가길 기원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이슈친구였습니다.